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이번에 몬스터헌터 월드가 2주년을 맞이하여 대감사 축제를 시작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1월 24일부터 2월 14일까지며 이벤트 퀘스트가 많은 만큼 한정판 아이템을 주는 퀘스트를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먼저 축제 기간 동안 대감사 축제 티켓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상금이 매일 업데이트되니까 하루 최대 4장을 줘요. 물론 감사 티켓도 얻을 수 있으니까 지난 감사 축제를 지나치신 분들은 상위 아이템과 풀 드레스 덧입기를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일단 다시 대감사 티켓이 얼마나 필요한지 확인해 볼게요. 대감사 티켓은 아이로 장비에 6개나 필요하게 되는데 새로운 아이로 무기에 수면 속성이 붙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개콤 사랑해요. 또한 일반 장비에 5장이 필요하고 치장품에 3개가 필요하게 되니까 총 14개 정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다만 눈여겨봐야 될 건 대감사 티켓 SP라는 것도 존재한다는 점이죠. 이 티켓도 이벤트 티켓인데 자동으로 주는 티켓이 아닙니다. 오직 퀘스트를 통해 랜덤 입수해야 하므로 이걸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대감사 티켓으로 얻는 아스트라 방어구 세트를 입고 식생학 1렙과 지질학 2렙을 장식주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마스터 1성 이벤트 퀘스트인 그 아리따운 자태에는 주의를 수주해서 중앙 캠프로 가서 맵 7번과 15번에 있는 빙서화를 채집하면 빠른 클리어 시간과 높은 확률로 대감사 티켓 SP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대감사 티켓 SP의 필요 개수는 덧입기 의상에 5장, 치장품에 12장이나 들어가고 마이하우스 가구에 5장이 들어가게 되니까 총 22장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대감사 축제 기간에 증기기관 게이지를 다 채우면 장식주로 바꿀 수 있는 금연금 티켓을 한번 확정적으로 주니까 시간이 비면 한 번씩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깨야 하는 이벤트 퀘스트 종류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퀘스트 리스트는 제가 일부러 다 편집해서 붙여놓은 거니까 실제 이벤트 퀘스트 리스트랑 다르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2월 6일날 열리는 퀘스트를 포함해서 설명할 예정이라 내용 혼동에 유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각 퀘스트의 보상으로 얻는 소재 필요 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벤트 개수도 어느 정도 되니까 전부 다 놓치지 않으려면 꽤나 많은 시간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편히 컴퓨터로 보실 수 있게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위 이미지를 공유하니까 원하시면 참고하셔서 좋은 헌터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벤트 퀘스트 설명 들어갈게요. 퀘스트 설명 순서는 위 리스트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터 1성 은천 원숭이 사냥꾼입니다. 시작은 난파선 캠프를 추천해요. 그 이유는 14번 맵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고 여기서 젠데는 4마리 중 몇 마리 놓쳐도 바로 아래에 있는 6번 맵 온천에서 4마리가 또 있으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퀘스트 클리어가 가능해집니다. 퀘스트 보상인 은천 원숭이 세트로는 3장을 써서 EX 은천 원숭이 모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 1성 그 아리따운 자태에는 주의를 퀘스트입니다. 아까도 설명했듯 중화캠프로 가면 됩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얻는 용인족 티켓 한 장으로 일반 방어구 EX 용인족의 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덧입기가 아니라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다음은 식용 불가 생선입니다. 브란토도스 두 마리를 잡는 퀘스트인데요. 처음 녀석을 잡았다면 3번 맵에서 젠되길 기다리세요. 여기서 꼭대기 쟁탕전 놀이를 하다가 다가오는 브란토도스를 다시 잡으면 됩니다. 그렇게 얻은 냉동 티켓 5장으로 정확히는 황새치인 먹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빙속성이 많이 붙어서 나름 쓸만하고 예뻐서 안 낄 수가 없죠. 데미지가 뭣이 중할까요? 아마 몇 분들은 티켓이 정확히 몇 장씩 쓰이는지 궁금해할 텐데 제작에 한 장, 1차 강화에 2장, 마지막 강화에 2장이 또 필요하게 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2월 6일에 나올 헌터들의 오랜 꿈 2입니다. 푸케푸케 아종을 포획하는 간단한 미션인데요. 토벌이 아니라 포획이기 때문에 퀘스트 클리어 시 유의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고생해서 얻은 흔들흔들 항아리 3개로 정말 귀여운 흔들흔들 고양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헌터들의 오랜 꿈 3입니다. 이 퀘스트도 마찬가지로 2월 6일부터 열리고 파오루무 아종이 나오기 때문에 내면 3을 맞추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격투장 퀘스트이기 때문에 꼭 식사를 하고 가는 게 좋아요. 그렇게 들어오면 두 마리가 동시에 나오니까 레버로 둘을 갈라놓고 한 마리씩 두들겨 패주면 됩니다. 그렇게 얻은 검은 수리의 도면은 7장을 모아야 되는데 먼저 엄청 이쁜 쓰레기인 이 차지엑스의 5장, 로켓 대검 업글에 2장이 필요하게 됩니다. 다음은 격투장에서 도착한 새하얀 러브레터입니다. 이것도 꼭 식사를 하고 가야 하는 격투장 퀘스트인데요. 벨리오로스를 잡는 퀘스트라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앞다리 파괴를 노려서 대경직을 유도해서 사냥하면 편합니다. 또한 어금니가 많이 필요하게 될 테니 머리 파괴도 자주 해주세요. 그렇게 얻은 축제 티켓은 놀라지 마세요. 28장이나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무기마다 2장을 쓰기 때문인데요. 몇몇 무기 빼고는 성능은 별로지만 엄청 멋있어서 하나씩 맞춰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무기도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영웅코인이 필요한데 마스터랭크 상급 챌린지 퀘스트 1을 둘이서 패면 5분 컷이 가능하니까 부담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배고픈 건 정말 참을 수 없어입니다. 디노발드와 오도가론 아족을 잡는 퀘스트예요. 퀘스트 보상으로는 식당 티켓 고기를 주며 숯불향이 가득한 육고기 한 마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데미지가 1612로 제일 높은 데미지를 보여주지만 파란 예리도라 조금 아쉬운 무기예요. 하지만 내귀처럼 예리도가 기니까 쓸만은 한 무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월 6일부터 가능한 다시 돌아온 생물 재해입니다. 바이오 하자드 콜라보 퀘스트인데요. 매미 쓰레기라는 세팅을 추천합니다. 왜냐면 퀘스트 안에서 특별 상태인 좀비 상태가 되는데 부동복장을 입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달라붙어서 초연거리로 계속 꽂아줄 수가 있어서 퀘스트 난이도가 상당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스타스 배지를 보상으로 주는데 바이오 하자드 주인공인 레온 1세트 방어구와 클레어 1세트 방어구에 각각 6개인 12개가 필요하고 치장품에 3개가 필요한데 그중 두부 생존자는 쫑알쫑알 대사 치는 게 소장 욕구가 상당히 많이 뿜습니다. 또한 마이하우스 가구에 2개가 더 필요하니까 총 17개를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사, 뇌랑용, 명용입니다. 이 퀘스트는 상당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장 컨트롤이 필요없는 매미스렉을 하는 편입니다. 퀘스트 보상은 절친의 증표인데 자그마치 19장이나 필요합니다. 한정판 아이템은 또 해머가 나왔고 캡콤이 이 해머에 공을 들여서 차지식 기믹이 추가가 됩니다. 이 해머를 얻는 데에는 절친의 증표 3장이 필요하고 기본 콜라보 무기 업그레이드에 5장, 아주 귀여운 동반자 장비인 마에스트로 고양이를 포함해 5장이 추가되고 이전 콜라보 이벤트에 마스터 버전 랭크 동반자 무기와 방어구까지 포함된다면 총 11장이 필요하게 돼서 필요한 절친의 증표는 총 19장이나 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나저나 여러분들 요즘 우한 폐렴이 걱정입니다. 밖에 나가실 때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손 깨끗이 씻어서 몸조심하세요. 그래야 우리 냉손실 안 나잖아요. 아무튼 몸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